이 년 연애하고 결혼 준비하기 위해 저희 집에 먼저 인사를 했고 토요일 저녁 남친 집에 인사를 갔어요. 이게 문제가 될지는 꿈에도 상상 못했는데 제가 젓가락질을 잘 못해서 집에서는 집게형 젓가락을 사용하고 밖에서나 직장에서는 웬만하면 젓가락질 잘 안 하는 메뉴로 먹거든요. 외식이 아닌 집에서 식사를 하는 거라 젓가락질 때문에 은근히 신경이 쓰였지만 이해해 주시리라 생각했어요. 어머님 좋아하신다는 과일이랑 꽃을 준비해서 인사를 갔는데 처음에는 분위기가 참 좋았어요. 아버님도 제가 참하다고 좋아하셨고요. 그리곤 식사를 했습니다. 저는 아무 문제 없이 잘했다고 생각했고 과일을 먹으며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이 밥 먹는데 젓가락질하는 모습 보면서 나이 먹고 저렇게 젓가락질 못하면 하자가 있어 보이고 가정교육을 못 받았을 거라고 생각하신대요. 마치 저를 겨냥하듯 말씀하십니다. 저는 식사할 때 최대한 주의하고 조심해서 식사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웃으며
아, 저도 젓가락질이 아직 어색해요. 하지만 계속 노력 중이에요.
하고 웃으니
나이 서른 넘어서도 교정 안 된 거 보면 앞으로도 안 될 가능성이 크고 그런 젓가락질로 나중에 자녀 교육시킬 때도 문제가 있을 것이며 앞으로 너희들이 살아가면서 타인들과 식사 자리가 많을 텐데 아가씨 젓가락질하는 거 보면 뒤에서 다 수군거려요.
오전 근무하고 피곤한 상태에서 늦은 시간까지 낯선 장소에 있었던 탓인지 갑자기 현기증 나고 그 피로감이 밀려와 서둘러 남친이랑 나왔고 저를 집에 태워주고 갔어요. 그리고 오늘 오후까지 연락이 없다가 저녁쯤 전화와서는 부모님께서 제가 착하고 예뻐서 마음에는 들었지만 젓가락질하는 모습이 며느리로 아들 반려자로 탐탁치 않아 하셔서 뜻에 따르겠다고 하네요. 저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이 년 동안 사랑했던 사람이 갑자기 없어지고 이게 뭔지 아직 정신을 차리기 힘들어요. 몇 시간째 밥도 물도 못 마시겠고 상황을 받아들이기 힘들고 이게 결혼 결격 사유가 되는 게 맞나요? 아니면 남친 부모님이 저 마음에 안 들어서 명분을 만든 걸까요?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